오, 우리 기사의 불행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다. 그러니까 정말 자기 몸을 전혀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는 늘 쓰던 방법을 써보고자 했다. 그것은 전에 읽은 책들 가운데 어느 한 대목을 생각해내는 일로 그의 광기는 발도비노스의 이야기와 카를로토가 상처 입은 그를 산속에 내버려 두었을 때 만투아 후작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렸다. 이 이야기는 아이들도 알고 있고 젊은이들도 모를 리가 없으며 노인들까지 진실이라고 믿고 기리고 있지만 사실은 마호메트의 기적 이상으로 엉터리다. 돈키호테는 지금 자신의 처지와 그 이야기가 꼭 일치한다고 믿고 아주 비통해하면서 땅바닥을 기기 시작하더니 상처 입은 숲의 기사가 했다는 대로 꺼져가는 숨결로 말했다. 어디에 계시옵니까, 나의 귀부인이여. 저의 고통이 느껴지지 않나요? 저의 고통을 모르시는 건지요? 아니면 그대는 거짓되며 불충분한 건가요, 부인? 이런 식으로 그 로만세를 읊어가다가 이런 구절에 이르렀다. 오, 고귀하신 만투아 후작님, 내 핏줄이신 삼촌이시여. 이 부분을 읊조리고 있을 때 마침 그와 같은 동네에 사는 한 농부가 방앗간에 밀을 져놓고 돌아오는 길에 그곳을 지나게 되었다. 농부는 길바닥에 드러누워 있는 사람을 보고는 가까이 다가와 누구인지 어디가 아파서 그렇게 슬퍼하는지 물었다. 돈키호테는 이 사람이 틀림없이 자기 삼촌인 만투아 후작이라고 생각해서 다른 말은 않고 로만세만 계속 주절대며 로만세에 나오는 그대로 자신의 불운에 대해 그리고 황태자와 자기 아내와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듣고 농부는 놀랐지만 그래도 몽둥이질로 산산조각난 얼굴 가리개를 벗긴 뒤 먼지로 범벅이 된 그의 얼굴을 깨끗하게 닦아주었다. 얼굴을 닦아주고 보니 당장 그가 누군지 알게 된 농부는 말했다. 키아나님! 아마 돈키호테가 정신을 잃기 전, 그러니까 얌전한 시골 귀족에서 편력기사가 되기 전에는 이렇게 불렸던 모양이다. 누가 나리를 이런 꼴로 만들었습니까요? 그러나 돈키호테는 무엇을 물어도 계속 로만세로 답할 뿐이었다. 이에 마음씨 착한 농부는 그의 몸에 상처가 났는지 보기 위해 온 힘을 다해 가슴바지와 등바지를 벗겼다. 그러나 핏자국이나 상처는 전혀 없었다. 농부는 그를 땅바닥에서 일으켜 죽을 힘을 다해 자기 당나귀에 실었다. 당나귀가 기사의 말보다 더 튼튼해 보여서였다. 그런 뒤 갑옷이며 토막난 창까지 모두 주워 로시난테의 등에 묶고 로시난테와 당나귀를 몰아 마을로 향했다.
그는 돈키호테가 지껄이는 데는 황당무계한 말을 들으면서 생각에 잠겨 걸었다. 돈키호테는 갈리도록 두들겨 맞은 몸이라 당나귀 위에 제대로 앉아있기도 힘들어 이따금 하늘을 보고 한숨을 쉬었다. 그래서 농부는 무엇이 그리 불편한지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었다. 그때 그 상황에 딱 맞는 이야기를 돈키호테의 기억에 되살려 놓은 것은 악마의 소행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었으니 그는 이제 발도비노스는 잊고 안테케라의 성 주인 로드리고 데 나르바에스가 포로로 잡아 그의 성채로 데려갔던 무어인 아빈다라에스의 이야기를 떠올렸던 것이다. 그래서 농부가 몸은 어떤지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재차 물었을 때 돈키호테는 호르헤 데 몬테마요르의 라디아나에서 읽은 포로 아벤세라헤가 로드리고 데 나르바에스에게 한 말을 적혀있던 그대로 읊으며 대답했다. 자기 처지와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는 이야기를 이용했지만 농부는 그 멍청한 소리를 듣는데 절망하며 걸을 뿐이었다. 그는 이웃이 미쳤다는 것을 알아채고는 돈키호테가 장황한 연설로 자기의 화를 돋울까봐 걸음을 재촉했다. 돈키호테는 한참 말을 하고 나더니 이렇게 덧붙였다. 돈 로드리고 데 나르바에스 나리, 제가 말씀드린 그 아름다운 하리파가 지금은 바로 둘시네아 델 토보소로 저는 단지 공주를 위하여 이 세상 사람들이 보았고 보고 있고 앞으로도 보게 될 기사도의 가장 혁혁한 공적을 쌓고 있으며 앞으로도 쌓을 생각이라오. 이 말에 농부는 대답했다. 아, 죄 많은 이 몸이여. 나리, 저는 로드리고 데 나르바에스도 만투아 후작도 아닌 같은 마을에 사는 나리의 이웃 페르도 알론소입니다요. 나리께서도 발도비노스나 아빈다라에스가 아니라 착한 키아나 나리란 말씀입니다요. 나는 내가 누군지 알고 있소. 돈키호테가 말했다. 그리고 아까 말한 사람들은 물론 프랑스의 12기사와 라파마의 9용사 전부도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소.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한꺼번에 혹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룩한 공적을 모두 합쳐도 내 공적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요. 이런 말과 비슷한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은 해질 무렵 마을에 이르렀다. 그러나 농부는 두들겨 맞아 엉망진창이 된 양반이 꼴사납게 당나귀를 타고 있는 몰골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더 어두워지기를 기다렸다. 충분히 기다렸다 싶었을 때 마을로 들어가 돈키호테의 집으로 가보니 집에서는 난리가 나 있었다.
돈키호테의 가장 친한 친구들인 마을 신부와 이발사가 와 있었고 가정부가 이 두 사람을 향해 큰 소리로 떠들고 있는 중이었다. 우리 주인님에게 무슨 나쁜 일이라도 생긴 게 아닐까요? 페로페레스, 신부의 이름이 그러했다. 석사님, 사흘 동안이나 나리도 말도 방패도 창도 갑옷도 보이질 않으니 말이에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 이건 제가 죽기 위해 태어났다는 사실만큼이나 분명한 건데 제 생각엔 나리께서 갖고 계시면서 늘 읽으시던 그 몹쓸 기사소설들이 나리의 분별력을 흐리게 만든 거예요. 지금 생각났는데 나리께서 혼잣말로 편력기사가 되어 모험을 찾아 온 세상을 돌아다니고 싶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신 걸 들은 적이 있어요. 그따위 책은 사탄이나 악마에게 줘버려야 해요. 라만차에서 가장 분별 있는 분의 머리를 돌게 만들어버렸으니 말이에요. 조카딸도 같은 말을 하고 덧붙였다. 이것도 알아야 해요, 니콜라스. 이것이 이발사의 이름이었다. 아저씨, 외삼촌께서 그 막되먹고 재수없는 기사소설을 이틀 동안 주무시지도 않고 읽으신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러고 나면 책을 내던진 다음 칼을 들고 벽을 마구 내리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치면 당신이 탑만큼이나 큰 거인을 넷이나 죽였다고 말씀하셨죠. 지쳐서 땀이 흐르면 싸움 도중 입은 상처에서 흐르는 피라고 하셨고요. 그러고 나서 큰 물병에 있는 찬물을 다 마시고 좀 진정이 되면 그 물은 위대한 마법사이자 당신의 친구인 현인 에스키페가 당신에게 가져다 준 아주 귀한 물이라고 하셨죠. 외삼촌이 이렇게 될 때까지 알리지 않은 제 잘못이 커요. 미리 말씀드렸더라면 이 지경이 되기 전에 막을 수 있었을 테고 외삼촌이 갖고 계신 악마 같은 이 많은 책들 모두 이교도를 화형에 처하듯 불살라 버릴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나도 같은 생각이요. 신부가 말했다. 내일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책들을 공개적으로 화형에 처해야겠소. 앞으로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읽고 우리 착한 친구가 한 일을 되풀이하지 않도록 말이오. 농부와 돈키호테는 그들의 말을 모두 듣고 있었다. 농부는 비로소 자기 이웃의 병이 무엇인지 이해하고는 큰 소리로 외쳤다. 어르신네들, 발도비노스님과 심한 부상을 당한 만투아 후작님과 안테케라의 성주이신 용감한 로드리고 데 나르바에스가 포로로 데리고 온 무어인 아빈다라에스님께 어서 빨리 문을 열어주십시오. 이 소리에 사람들은 모두 뛰쳐나왔다. 그리고 몸을 움직일 수 없어 그때까지 당나귀에서 내리지 못하고 있던 누구에게는 친구며 또 누구에게는 주인이며 외삼촌인 돈키호테를 보자 달려가 그를 안았다.
이보게들, 돈키호테는 말했다. 나는 내 말의 실수로 중상을 입었음을 아시게. 나를 침실로 데려가 가능하다면 현명하다는 우르간다를 불러서 내 상처를 보살피게 해주시게. 글쎄 좀 보시라니까요. 가정부가 말했다. 전 나리께서 당하시리라는 걸 짐작하고 있었다니까요. 자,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나리. 그 우르간다인지 뭔지가 오지 않아도 여기서 저희들이 잘 치료해드릴 테니까요. 나리를 이 꼴로 만들어 놓은 망할 놈의 기사소설들 수백 번 수천 번 저주받아라. 사람들이 곧 그를 침대로 옮기고 살펴보았으나 상처는 한 군데도 없었다. 돈키호테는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했다. 이 드넓은 세상 어디를 가도 만나기 어려운 가장 지독하고도 무모한 거인 10명과 싸우다가 로시난테와 함께 심하게 넘어졌다는 것이었다. 저런 저런, 신부가 말했다. 춘판에 거인들이 있다고? 기필코 내일 해가 저물기 전에 자네 책들을 불살라 없애겠네. 사람들은 돈키호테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았지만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다만 먹을 것을 부탁한 뒤 잠 좀 자게 내버려달라고 했다. 그것들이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었으므로 사람들은 그렇게 해주었다. 신부는 돈키호테를 발견한 경위와 자초지종을 농부에게서 전부 들었다. 농부는 모든 것을 빠짐없이 이야기했다. 그가 그를 발견했을 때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돈키호테가 말했던 황당무계한 이야기도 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신부는 다음날 자기가 하려는 일에 더욱 큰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이튿날 그는 친구인 이발사 니콜라스 선생을 불러 함께 돈키호테의 집으로 갔다.